안녕. 오늘은 제가 키우는 애완동물 거북이를 데려왔어요. 오늘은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여기 지금 전에는 꺼냈다고 오줌을 싼 적이 있어갖고 휴지 이렇게 감싸서 들어왔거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꼬부가 괜찮아? 근데 지금 겁이 많아갖고 귀엽죠? 꼬부가 너야 이거? 꼬부야. 거북이가 한 마리 더 있는데 걔 이름이 꼬꼬예요. 꼬꼬. 이렇게 팔 접는 거. 괜찮아, 괜찮아. 아까 전에는 발다리 움직였는데 괜찮아. 여기 손 보여주시죠? 손. 안녕. 저는 꼬부기예요. 우리 꼬부기. 꼬부가 괜찮아? 괜찮아요? 옳지. 용기 내서 누나 봤어. 얘는 남자애 같고요. 남자애로 추정되고요. 그리고 어떤 한 거북이가 걔가 꼬꼬인데 걔가 여자로 추정되고 있어요. 너 오줌 싼 거 아니지? 괜찮지? 오줌 싸면 혼나요? 응? 혼나요? 움직입니다. 움직인다. 아이고, 아이고. 우리 꼬부기. 아이고, 아이고, 잠시만. 휴지, 휴지. 아이고. 알겠어. 알겠어. 가만히 있어요. 어디 가고 싶은 데 없죠? 얘가 지금 엄청나게 불안해하고 있어요.
발톱이 엄청나게 길어요. 너 어딜 도망가? 안돼, 안돼, 안돼. 떨어져요, 떨어져. 떨어져. 아이고, 또 떨어져. 너 안돼, 가지마. 가면 안돼, 꼬부가. 어우, 잠시만. 아! 죄송합니다. 잠깐만, 잠깐만, 가만히. 자, 가만히. 가만히. 얘는 민물거북이라 이렇게 손이 이렇게 돼 있어요. 바다거북이는 더 손이 이쁜데, 이제 얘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렇게 놔주고 올게요, 수조에. 자, 잘 놔주고 왔고요. 우리 꼬부기가 귀여우시다면 좋아요 꾹꾹, 구독 버튼도 많이 눌러주세요. 빠빠이.